회장님 부르셨어요.
회사 앞 골칫거리가 있습니다.
회장님 벌써 이 주나 여기서 꼼짝을 안 해요.
이야기를 들어보죠. 젊은이, 여기서 뭘 하고 있나?
내가 여기서 뭐라든 무슨 상관이야?
이분이 누구신 줄 알고 말을 함부로 해.
거지 따위가 회사 입구를 막고 있으니 민원이 들어오잖아.
당신들이 오성그룹 사람들이군요?
이분이 오성그룹 회장님이야.
도와주세요. 진양이라는 제 여자친구를 만나러 왔어요.
헛소리하지 마. 진영 부장님은 회장님 아드님이랑 곧 결혼하실 분이야.
진양이는 제 여자친구예요. 그럴 리가 없어요. 진양이를 불러주세요. 제가 직접 얘기할게요. 진양이와 같이 찍은 사진도 있어요.
생각이 많아진 회장님입니다.
당사자와 직접 이야기를 해보죠.
신상 나왔던데 보러 가자 자기야.
그때 전화가 걸려옵니다.
아버님 전화야. 잠깐만. 여보세요 회장님.
진양아, 지금 어디니?
지금 진수 씨랑 데이트 중이에요. 무슨 일이세요?
회사 앞으로 당장 와.
지금요? 네 알겠어요. 바로 갈게요. 아버님이 지금 회사로 들어오라시는데 무슨 일이지?
지금 들어온다는군.
감사합니다, 회장님.
과연 누구 말이 사실일까요?
우선 당신 사연부터 들어봐도 될까요?
저와 진양이는 소꿉친구입니다. 고등학교 때까지 같이 다녔고 대학도 같이 합격했는데 진양이 집안 사정이 어려워서 대학을 포기하게 되었습니다. 매일 슬퍼하던 진양이를 위해 저희 대학 자금을 진양이에게 주었어요. 그런데 진양이가 졸업을 하고 이 회사를 다니면서 저를 피하기 시작했어요.
그런 일이 있었군.
찾아온 이유는 제 어머니가 갑자기 쓰러지셔서 수술비를 빌리려고 온 거였어요.
그동안 일하면서 번 돈은 어쩌고요?
최소한의 생활비를 제외하고 모두 진양이를 지원했어요.
여자에게 이용만 당한 남자입니다.
진양이는 돈이 없다면서 기획서를 하나 써주면 성과금을 받아서 준다고 해서 써줬는데 그 이후로 또 연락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찾아오게 된 것인데 절대로 회사에 폐를 끼칠 생각은 없었습니다.
대학을 포기했다고 했는데 기획서는 어떻게 쓴 거지요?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야간대학을 다니면서 졸업장을 땄습니다.
그 기획서 내용을 기억하나요?
프리미엄 샤워기 기획서입니다.
당신이 이 기획서를 작성했다고요?
제 기획서가 맞습니다.
그럼 자신이 쓴 기획서를 보지도 않고 설명할 수 있겠군요.
물론입니다.
전 남자친구를 본 여자의 반응은 어떨까요?
회장님 부르셨어요.
이 남자를 알아?
처음 보는 남자예요.
그래, 그럼 이 기획서는 누가 썼지?
보시면 제 이름이 적혀 있잖아요. 당연히 제가 쓴 기획서죠.
그럼 기획서 안 보고 이 제품의 특징을 설명해봐.
워낙 많이 기획서를 만들어서 기억을 다 하진 못해요.
다른 사람의 절실함을 이용해서 이런 일을 벌이고도 모른 채 하다니, 내가 사람을 잘못 봐도 한참을 잘못 봤군.
이 꼬질꼬질한 거지가 회장님에게 무슨 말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사실이 아니에요.
뒤통수 치는 것도 모자라서 자신의 은인 어머니 병원비조차 가로채 네가 정녕 사람이야.
아버님 너무 무서워요. 다음 달에 며느리가 될 진양이에요.
너 같은 여자가 우리 집안 사람이 되는 건 절대로 용납 못해. 더욱이 우리 회사에 너 같은 직원은 필요 없어. 당장 짐 싸서 내 눈앞에서 사라져.
악랄한 여자가 며느리로 들어올 뻔한 사장님의 대처가 현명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